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이너스 전주팀장입니다. 예전에 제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을 때 막 매입사기 당하지 마세요 막 이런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요새는 이제 조회수도 굉장히 잘 나오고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네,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알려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 먼저 말씀드리면, 내가 어디에 뭐 플랫폼이든 어느 쪽에 차량을 올려서 차량을 팔려고 할 때 그쪽에서 전화가 와서 오기 전에 만약에 돈 먼저 입금한다, 우리가 무조건 사가겠다, 먼저 계약금 넣겠다 라고 하면 절대 하지 마세요. 네, 그런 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와서 계약금 먼저 넣으면은, 아, 우리가 먼저 계약금 넣었는데 뭐 막 강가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금액이 아니면 안 가져가겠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안 하실 거면 위약금을 요구합니다. 뭐 두 배, 세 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굉장히 중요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또 차량을 가져갈 때 그 자리에서 돈을 다 받지 않으면, 만약에 뭐 그랜저 아이지 차량인데 뭐 내가 팔 때 이천만 원을 받기로 했어. 그러면 그 자리에서 이천만 원을 다 들어오고 통장까지 확인을 하고 나서 키를 넘겨주셔야지. 제가 어마무시한 애들 많아요. 어떤 거냐면, 아, 제가 우선 지금 천만 원만 넣어드리고 한도가 걸렸기 때문에 저희가 사무실까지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가서 바로 입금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고객님들은 아직 세상은 따뜻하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 세상은 아직 살기 좋아. 그러면서 이제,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보냅니다. 그러면 갑자기 연락이 안 됩니다. 그리고 막 한 시간 뒤에 막 연락 오고, 뭐 어디가 잘못됐네, 뭐 지금 누유가 터졌네, 밑에가 홍곤하네 이러면서 이제 저희는 천만 원을 드릴 수가 없다, 오백만 원만 드리겠다. 아, 그럼 차량 다시 갖고 와라. 그렇게 해도 얘네들은 먹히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가 살려고 했던 금액이기 때문에 이거에 돈 두 배를 줘라, 이런 식으로 막 나가요. 그래서 꼭 매입 사기 그런 거 당하지 마시고요. 꼭 그 자리에서 돈을 다 받고, 네, 그리고 차량을 이전을 시키는데도 이틀이면 되거든요. 아무리 늦어도 내가 매도용 인감을 줄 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 꼭 생각하시고, 오늘은 제가 어떤 걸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제 보통 매입을 하러 오는 사람들이 보면요, 보통 이제 차를 외관을 봅니다. 뭐 진단평가사일 수도 있고 그냥 일반 딜러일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만약에 이쪽에 보닛에 스크래치가 있어요.
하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근데 쫙 이렇게 스크래치가 눈에 띄게 보입니다. 너무나 선명하게. 그러면 여기 한 판이라고 하거든요. 이 보온이 한 판. 이 한 판 하는데 구만 원이에요. 네, 근데 이제 매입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은 조금 계산을 하기 쉽게 그냥 십만 원을 잡습니다. 네. 근데 거기까지도 저는 인정한다 이거예요. 근데 어떠냐? 이분이 만약에 여성분이거나 차에 대해서 잘 모를 것 같잖아요. 그럼 여기 스크래치 하나, 저기 하나가 있어요. 그럼 두 판을 잡아요. 이런 식으로 막 감가를 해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정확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휠 같은 경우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는 요 나눠져 있는 구분의 한 판이에요. 이 휀다도 한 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두 개라면 두 판이 되는 거예요. 자, 휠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봤을 때 얘네들은 감가를 휠을 막 십만 원 막 이렇게 감가를 해요. 근데 이런 휠 같은 경우에는 복원하는데 요런 거는 이제 스크래치가 아니라 살짝 파였죠. 까지고 이런 부분들은 보통 팔만 원. 네. 네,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알고 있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도어도 앞도어, 뒷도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한 판, 여기도 한 판이 되는 거예요. 꼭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작업을 할 때 여기에 아무리 많은 스크래치가 있어도 한 판입니다. 그리고 뒷바퀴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약하게 스크래치가 있어요. 만약에 그런 부분은 그냥 육만 원 보시면 돼요. 그래서 휠 같은 경우라든지 외판 이런 부분들을 보실 때는 그런 식으로 이제 감가를 하는데 금액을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더 이상 당하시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입 사기 당하는 방법 굉장히 쉬워요. 먼저 걔네가 돈을 넣고 온다 그러면 무조건 안 된다고 하고요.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도 말이 안 돼요. 예, 뭐 인기가 없는 차종은 그만큼 감가가 되긴 하겠지만 그런 부분들 잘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저는 항상 손님들한테 말씀드립니다. 매입할 때 휠을 가지고 전 감가하지 않아요. 그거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뭐 그 사람들이 잘못했다 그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휠을 복원을 잘 안 해놓거든요. 차량 팔 때. 그래서 그 사람들은 복원을 하고 팔면은 돈이 들어가는 게 맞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내가 잘났다, 저 사람이 잘했다 뭐 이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확인하시고 저는 오늘은 판에 대해서 한 판 기준 얼마, 휠은 얼마 이런 부분 말씀드렸으니까요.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 타임으로 이렇게 영상 봐주시고 항상 매입 사기 또는 허위 매물 이런 거에서 조금 당하지 마시고 싸고 좋은 차는 없다. 항상 시세에 맞게 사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